네, 미국 어, 휴스턴 서울교회 교육 담당, 특별히 우리 어린이 초등부 담당으로 어, 사역하고 계시는 백동진 목사님 오늘 만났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백 목사님은 우리 서울교회 부임하신 지 얼마나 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아, 딱 십 년 조금 넘었습니다. 예, 이천팔 년도 사월 달부터 시작했습니다.
네, 예. 그 특별히 사역을 어떻게 감당하고 계십니까? 어떤 형태로?
네, 지금 이제 서울교회에서요, 저희가 크게 세 부류로 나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신생아부부터 유치부까지가 한 부로 보시면 되고요.
네,
그다음 초등부를 하나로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중등부, 고등부를 합쳐서 청소년부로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각각 담당하시는 사역자분들이 계시고요. 제가 중간에서 초등부를 담당하면서 어린이 목장 사역을 담당하고 있고, 교육부서를 대표로 해서 집사회나 참석하고 있습니다.
네. 그 지금 이제 일반 어, 어른 목장에 이제 어린이들이 같이 참여하는 목장이 한 절반 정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흔히 말하는 이제 올리브 블레싱 중심으로 하는데, 어, 좀 더 효과적으로 우리 어린이들 좀 거창하긴 하지만 다음 세대를 위해서 가정교회를 어, 사역을 하고 있는 교회에서 어떻게 이제 잘할 수 있을까?
네. 네. 네.
이제 이게 이제 에, 저의 희망사항인데 좀 좋은 말씀 해주시죠.
네. 많은 지금 가정교회에서 올리브 블레싱을 목장에서는 다 하는 것으로 지금 원칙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많은 목장을 이렇게 보면 이렇게 하라 그러니까 이제 해야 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고 하시는데, 그러니까 끼니 때우듯이 그 목적이나 이유를 잘 모르고 모르시는 상태에서 하시다 보면은 아무래도 좀 마찰도 있고 또 하시다 어려움도 겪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일단 개념을 확실하게 알고 시작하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올리브 블레싱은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자녀들과 부모님들이 믿음을 공유해서 신앙이 자연스럽게 전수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그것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네. 네.
그래서 아, 우리가 뭐 다 아시겠지만 지난 사십 몇 년 교회를 이렇게 보면 믿음 생활도 다 따로따로 했던 게 많은 것 같아요. 교회에 같이 가더라도 아이들끼리 따로 예배를 드리고 어른은 어른끼리, 청소년은 청소년끼리 예배를 드리고, 또 우리가 뭐 바쁘다 보니까 식사도 같이 하기가 힘들고 애들은 뭐 학원 다니고 학교 다니다 보니까는 다 자기네들 친구들이나 또래 아이들하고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고, 그러니까 나이가 들수록 그런 경우가 더 많아져서요.
음.
신앙에 있어서도 부모하고 자녀가 함께 공유해가는 시간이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아버지 학교도 있고 뭐 마더와이즈도 있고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도 보면 부모님을 교육하고 어머니를 교육하고 아니면 자녀 캠프를 통해서 자녀들을 교육하는데, 부모와 자녀가 한 자리에서 함께 믿음을 공유해 갈 수 있는 시간이나 프로그램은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보니까 목장에서는 어렸을 때부터 자녀들이 부모님과 함께 목장에 가거든요.
그래서 그 시간을 통해서 부모하고 자녀들이 믿음을 공유해 갈 수 있는 장을 만들어주는 것이 올리브 블레싱의 목적입니다.
네.
그래서 그 개념을 먼저 가지시고 믿음을 공유해 보자는, 네, 그러니까 믿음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공유해 보자는 것을 먼저 목적을 확실하게 알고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믿음의 경우. 네. 음. 네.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그 순서 순서마다 그 목적이 이렇게 스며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그 올리브 블레싱을 이제 가장 지금 말씀하신 대로 부모의 믿음의 공유라고 하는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어, 좀 더 디테일하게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요.
네네. 네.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건요, 목자 목녀님들 뿐만 아니라 모든 목장에 있는 어른들이 자녀들, 어린 아이들을 보실 때 뭐 갓난 아이, 한 살짜리건 뭐 청소년 아이건 이건 그 자녀들을 보실 때 우리 목장에 내가, 목자 목녀님 같은 경우는 내가 섬기는 목원의 자녀로 보시면 안 됩니다.
네. 네. 음. 음.
그 아이들을 목원의 자녀로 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 아이들을 바로 나의 목장 식구이고 나의 목원으로 보셔야 합니다.
음. 아, 목원의 자녀가 아니라 목원으로 받아들여라.
그렇죠.
네.
거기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네.
만약에 목장 식구의 자녀로 생각을 하시면 목자님 입장에서 내가 목원을 섬겨야 되는데 목장에 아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맨날 시끄럽게 떠들고 뭐 때려 부시고 맨날 싸우고 막 그렇게 되면은 이 아이들 때문에 목장 식구를 섬기는데 방해가 된다고 느끼실 수가 있어요.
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리고 방이 하나밖에 없는 아파트에서 모여야 되는데 애들이 뭐 다섯, 여섯 명 되고 많으면 열 명이나 되면은 이거 도저히 뭐 시끄러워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음, 음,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기 때문에 야, 니네들은 어린이 목장 그냥 따로 모여라.
음.
그리고 우리는 어른들끼리 좀 모여서 나눔을 하고 목장을 합시다. 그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이 아이들이 정말 나의 목원이라고 생각하시면 그 아이들이 어리건 청소년이건 간에 목장에 애들이 목원이 많은 것은 부담이 아니라 방해가 아니라 축복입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되게 그 개념을 갖고 계시면 자녀들을 바라보는 시선이나 개념이 확 바뀌실 수가 있고요.
네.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들이 자라나면서 이가, 이 목장이 나의 목장이라는 마음이 생기도록 심어주셔야 합니다.
음,
이 목장은 나의 부모님의 목장이다가 아니라 이 목장이 바로 나의 목장이라는 마음이 어렸을 때부터 청소년이 될 때까지 그 마음속에 심어질 수 있도록 부모님들이 노력해 주셔야 합니다.
네. 네.
여태까지 우리는 믿음을 강요해 왔기 때문에 아버지의 하나님이 아이들의 하나님이 되는 것이 힘들었어요.
음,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그냥 따라왔지만 나이가 들고 큰 다음에는 아빠의 하나님이지 나의 하나님이 아니야.
네.
아빠의 교회지 나의 교회가 아니야.
네.
아빠의 목장이지 나의 목장이 아니야 하는 마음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개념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요. 모든 목원들이 목자 목녀님들 뿐만 아니라 다른 부모님들도 혹 본인의 자녀가 목장에 없다 하더라도 목장에 오는 자녀 한 명 한 명을 나의 목원으로, 목장 식구로 대해주시는 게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네. 네.
그래서 그 방법들은 어린이 목장 매뉴얼에 보시면 어떤 순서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요. 그걸 참고하시면 되는데 일단은 그 개념을 확실하게 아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 네. 아, 정말 좋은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목원들의 자녀 또 부수적으로 뭐 돌봐야 되는 대상 그게 아니라 바로 우리 목장의 정식 목원이다 이렇게 생각하라.
네.
그리고 아이들도 어, 우리 부모님의 목장에 우리가 가서 끼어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우리들의 목장이다 이렇게 개념을 갖게 한다는 거.
네.
아유, 그거 하나만으로도 정말 너무 도움이 되는 것 같고요.
네.
한 가지 더 예를 들어서 이제 목장에서는 그 매뉴얼대로 그렇게 이제 하면 되는데, 아, 교회 측에서 특히 교회 학교 주일날에 이제 교회 학교에 이제 일반적으로 예배드리고 공과, 공부하고 이거와 그 목장의 어린이 목장과의 그런 어떤 상호 유기적인 관계, 이건 어떻게 우리가 봐야 된다고 봐요?
네네. 네. 네네. 네. 목사님, 그, 그 질문에 답을 드리기 전에요.
네.
그, 아까 이제 말씀드린 그 목장에 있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 두 가지만 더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하나는 아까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자녀들을 목원으로 생각하시는 거, 그게 하나고요.
네.
두 번째로는 그것과 연결된 거지만 자녀들을 브이아이피로 생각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녀를 브이아이피로.
네.
네.
어, 뭐 아시겠지만 이제 많은 목자 목녀님들이 브이아이피를 찾으러 다니시기도 하고 브이아이피를 놓고 많이 열심히 기도하시는데 우리 목장에서 보면 자라나고 있는 아이들이 우리가 섬겨야 되는 브이아이피 중에서도 브이브이아이피입니다.
브이브이아이피다. 하, 할렐루야.
그거 잘 아시지만 청소년 애들이 예전에는, 예전에는 고등학교 졸업하면 한 구십 퍼센트가 교회를 떠났습니다. 근데 지금은 고등학교까지 기다리질 않아요. 중학생만 돼도 교회를 안 다니고요. 지금은 뭐 초등학생들도 뭐 신앙을 접은 아이들이 많이 있는데, 그래서 바로 이 아이들이 우리의 브이아이피입니다.
네, 네. 음.
외부에 있는 브이아이피들을 모시고 와서 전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목장에서 기도해주고 키웠던 아이가 하나님을 모르고 있는 상태에서 떠나버리는 건 어떻게 보면 더 큰 비극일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아이들이 커서 세상에서 돌아다닐 때 그 브이아이피를 찾아서 데리고 오는 것보다 지금 내 밑에 있는 아이들이 브이아이피라고 생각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또 믿음을 함께 공유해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그게 이제 하나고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또 하나는 목장에서 이제 저희가 이제 어린이 목자들한테 자녀들한테, 자녀들에게 이제 훈련해 줄 때 이야기해 주는 내용, 내용인데요.
그거는 이제 뭐 아시지만 요한복음 십삼 장에 보면 하나님 예수님께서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음. 네.
너희가 그리하면 모든 사람들이 너희의 그 모습을 보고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 말씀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아이들한테 그 얘기를 해주면서 특히 어린이 목자들에게, 어린이 목자들이 다른 어린아이들을 섬긴다는 게 결코 쉬운 게 아닙니다.
그렇죠.
목자 목녀님들도 다른 애, 어, 그 목원들을 섬기시는 게 힘든 것처럼 또 애들 중에는 보면은 성별이 틀리고 나이가 틀리고 자라온 환경도 문화도 틀릴 수 있기 때문에 그 아이들을 섬겨준다는 게 무척 힘들거든요.
네. 네.
말 그대로 서로 사랑하라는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닙니다.
네.
그래서 이제 어린이 목자들한테 해주는 얘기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그게 뭐냐 하면요.
네. 네.
궁금하시죠?
네. 궁금해요.
예, 좀 졸리시면 좀 지금쯤 이제 깨시고, 예.
<laughs> 네.
자, 그, 그거는 뭐냐면요. 이 세상을 살다 보면 모든 사람들이 다 저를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백동진 목사입니다. 그리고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목사가 되기로 했고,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좀 착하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음.
근데 이제 애들한테 그렇게 얘기를 해줘요.
네.
이분, 그, 이 Pastor Daniel도, 백 목사도 모든 사람들이 목사님을 좋아하지는 않는다고 알려줍니다. 그럼 애들이 놀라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믿겨지십니까? 모든 사람들이 저를 좋아하지는 않아요.
음.
안 믿겨지시죠, 목사님? 근데 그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이, 이, 일단 이 말씀드리긴 저 이것, 이것도 이제 최영기 목사님으로부터 조금 이제 배운 게 있어서 이제 말씀드리는 건데, 하여튼 제가 이제 수, 소화를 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도 모든 사람들을 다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목사거든요. 근데 솔직히 모든 사람들이 다 좋지는 않습니다. 애들한테 그 얘기를 해줘요.
네.
그런데 모든 사람들을 사랑해야만 합니다.
음.
자, 그건 무슨 얘기입니까?
음. 네.
애들이 그러면 되게 좀 이상하게 생각을 하죠. 자, 근데 여기 보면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하셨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자, 그 백동진 목사님도 모든 사람을 좋아하지 않는다 그러는데 예수님도 보면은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좋아하지는 않았어요.
알았죠. 맞아요.
아니, 하나님의 아들인데 어떻게 안 좋아하나? 그리고 사람들을 뭐 심판하러 온 게 아니라 섬기러 오시고 사랑하러 구원하러 오셨는데 어떻게 예수님을 안 좋아하나 생각할 수 있는데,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안 좋아하는 정도가 아니라 돌멩이를 들어서 치시고 침을 뱉고 치시고 십자가에 못 박게까지 했어요. 자, 그러면 예수님이 모든 사람을 좋아했냐?
그거는 뭐 제가 이렇다 저렇다 얘기할 수는 없지만 제가 아는 것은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셨어요. 십자가를 지시면서도 저에게 돌을 친 저 사람들 하나님 벌하여 주십시오가 아니라 저 사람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그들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면 그 모습을 보고 너희가 예수님의 제자인 줄 알리라고 하셨어요.
네. 네.
어린이 목자들에게만 필요한 얘기가 아니라 모든 가정교회를 하는 목원들과 목자 목님들에게도 필요한 얘기지만 그 얘기를 아이들에게 해주면서요. 목장에 오는 아이들을 보면 나하고 안 맞는 애들이 있어요. 나를 별로 안 좋아하는 애들이 있습니다. 내가 열심히 섬겨주는데도 나를 싫어해요. 또 내가 별로 안 좋아지는 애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럴 때 내가 예수님의 제자로 커간다는 것은 그런 아이들에게 나쁘게 대한다든지 그런 아이들을 왕따시킨다든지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아이임에도 불구하고 같이 놀아주는 겁니다.
음.
그 아이를 좋아할 수는 없을지 몰라요.
음.
그 아이가 나를 좋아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음.
그렇지만 나는 그 아이와 함께 목장에서 즐겁게 놀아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아이들을 왕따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 아이의 친구가 되어 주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음.
나의 감정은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내가 사랑하고자 하는 결정을 내리고 그 아이들을 섬겨주는 것이 예수님의 제자의 모습입니다. 라고 어린이 목자들에게 얘기를 해줍니다.
네.
근데 그거는 이제 뭐 목자들뿐만 아니라 어른들에게도 할 수 있겠죠. 예.
네.
그래서 그 세 가지 정도의 개념을 알고 계시면 목장 생활하시는데 도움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세 가지. 어린이를, 어, 목원으로, 어린이를 브이아이피로, 그리고 어린이에게 좋아하지 않지만 사랑하도록.
모든 사람들을 좋아하지 않아도 네.
네. 자, 아까 그 이제 제가 두 번째 부탁한 질문, 예, 우리 어린이 목장 혹은 일반 목장과 그 다음에 교회 학교의 관계.
네네. 네네. 자, 제가 알고 있기로 한국은 어린이 목장 그러면 이제 초등부 아이들을 대상으로 많이 합니다.
음. 네.
중고등학교 아이들은 교회에 많이 없기 때문에 이제 초등부하고 초등 미만을 두기 때문에 그런 교회에서는 이제 열린문 교회가 아주 좋은 예인데요.
네.
거기는 주일 학교도 주일날 예배 시간에도 목장별로 안 씁니다. 초등부 예배 때 보시면 그게 가능할 수 있는 것은 걔네들이 목장에 있는 소속 인원들이 다 초등부 애들이에요.
어, 네. 음.
초등부 애들 유치부 뭐 유아부도 있지만 그러니까 주일날도 그냥 목장별로 앉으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애들이 적은 경우는 이제 두 개의 목장을 합치면 되죠. 그래서 이제 선생님들이 그 아이들의 멘토가 되셔서 주일 학교도 이제 그 아이들과 같이 만나서 이제 목장 나눔 하듯이 하시기도 하고 그럽니다.
음.
한국은 제가 어, 알기로는 그렇게 하시고 계시고, 저희 교회 같은 경우는 어, 백구십 개의 목장이 있는데 그 중에 어린이 목자가 있는 경우는 한 오십 개의 목장이 있고요. 사십 개에서 오십 개. 그 다음에 변동사항이 항상 많기 때문에 그렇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어린이 목자는 없지만 어, 애들이 있는, 한 명이라도 있는 목장이 또 한 사십여 개 됩니다. 그러니까 어린이 목자는 이제 그래도 좀 나이가 있고 믿음이 있는 아이들이 어린이 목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나이들이 다 어린 애들만 있다든지 아니면 어린이 목자를 할 애들이 없으면 그냥 아이들만 있는 거죠.
음, 네.
그래서 구십여 개의 목장이 아이들이 있는 목장이기 때문에요.
네.
주일날 같은 경우도 목장에, 목장별로 아이들이 앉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교실에, 한 교실에 들어가서 주일학교를 하는데, 이제 한국 같은 경우는 큰 예배당에 다 같이 그냥 방석 깔고 이렇게 조기, 옹기종기 모여서 앉잖아요. 저희는 이제 교회 교실에서 한 반씩 앉기 때문에 구십 개의 교실이 없습니다. 당연히.
네.
그리고 목장이 변동사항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어느, 어느 목장은 뭐 다섯 명도 있지만 어느 목장은 한두 명 있는 목장도 많고, 그래서 주일학교 선생님도 멘토도 뭐 그렇게 구십 명씩 될 수가 없고, 그래서 저희는 주일날에 있는 예배와 주일학교는 기존 교회 모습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네, 네. 음.
그래서 저희 교단에서 나오는 공과를 가지고 주일 예배를 드리고 학년별로 앉아서 예배를 드리고 학년별로 분반 공부를 합니다.
음.
목자, 그러니까 주일 예배에서 좀 다른 점이라 그러면 어린이 목자들이 돌아가면서 예배 때 기도를 하고요.
네.
그리고 가끔씩 한 달에 한 번씩 어린이 목장에서 준비를 해서 목장 발표를 합니다.
네.
그때는 이제 부모님들도 같이 오셔서 목장 식구들 소개하고 찬양하고 간증도 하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짧은 대화지만 많은 좋은, 어, 우리 어린이 다음 세대를 위해서, 어, 여러 가지 좋은 제안을 해주셨어요. 감사하고 우리 성시교회.